Oh, I'll never be the same. Can't believe we found something this good. You're all I ever wanted. Yeah. So come on over, come on over. I wanna touch, kiss, love.
아픈 조지야.
The way you make me feel is precious. I want this feeling forever. Oh, I'll never be the same. Can't believe we found something this good. You're all I ever wanted. All I ever wanted.
배내골 계곡 앞에까지 갔다가 갑작스러운 돌풍과 갑작스러운 일기로 가덕도로 왔습니다. 가덕도에 오니까 햇빛이 쨍쨍합니다. 산이나 바닷가에 가면 비가 안 오고 계곡에 가면 비가 옵니다. 가덕도 누릉능까지 산 코스는 세바치항에 차를 주차 후에 가덕도 기도원까지 팽길로 이어져 있습니다. 기도원 지나면 데크 길부터 해서 산길이 만나지게 됩니다. 그러면 약간 오르막길이 좀 있고요. 그 오르막길만 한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. 박배낭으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세바치항에서 십오 분 정도 팽길 걸어오면 가덕기도원으로 가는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. 산불 감시초소, 첫 번째 산불 감시초소를 지나서 가덕기도원, 세바치항에서 가덕기도원까지는 살방살방 팽길 해가지고 살방살방 산책하는 기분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 이십 분 걸렸습니다. 이십 분 걸렸고 가덕기도원이 끝나는 지점에 만나는 데크 계단에서 산행이 시작됩니다. 누름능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오르막길 올라갔다가 한 오 분 정도 내리막길을 내려가면 누름능이 나옵니다. 누름능은 해안가에 있는 전망대 데크입니다. 그 주변으로 어, 평평한 노지가 많아서 캠핑하기 참 좋은 장소입니다. 사람도 별로 안 오고요. 데크 계단이 끝나면 진짜 본격적인 오르막 코스가 시작됩니다.
쭉 올라갑니다. 아, 첫 번째 깔딱 고개를 지나가지고, 어, 팽길 지나면 또 두 번째 깔딱 고개를 만납니다. 두 번째 깔딱 고개를 지나서 또 이동 중입니다. 벤치 있는 데서 잠깐 쉬어가겠습니다. 여기가 전망이 좋은 데라 가지고 확실히 전망 좋은 데는 벤치가 다 있습니다. 쉬어가라고. <clears throat> 벤치에서 보는 아, 뷰입니다. 아, 앞에 나무들이 좀 많이 자랐네요. 이렇게 조금 걸어도 확실히 땀이 이렇게 많이 나죠. 앞으로 한 오 분 정도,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더 가면 오르막길 한 번 더 있고요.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갔다가 약간 올랐다가 이제 내려가면 누름능입니다. 마지막 오르막 데크입니다. 여기만 지나면 누름능이 나옵니다. 뭐 금방입니다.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잠깐만 올라가면 되는 코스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라 가지고 마지막까지 힘을 좀 내시면 충분히 가뿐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 어, 가덕도가 여름이 더 좋은 이유는 나무 그늘이 아주 풍부하고요. 그 옆으로 작은 개울가가 흘러서 시원하게 씻을 수가 있습니다. 길 삼거리가 나왔습니다. 위에 아, 전망 데크가 있고요. 그리고 개울가도 아무래도 최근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, 어, 물이 수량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물에 잠깐 세수를 좀 하고 싶네요.
이야.
아. <laughs> 아픈 조지야?
조지야.
아, 조지아에서 하는 거야?
어, 아픈 조지야.
It's alright. 내 숨겨왔던 비밀을 하늘에 고이 담아서. It's alright. It's gonna be alright. It's alright. 조각나버린 하늘, 무너져버린 내 가슴이 멍들어. Oh baby, 다신 이런 사랑하지 않을래. 내 맘도 무뎌져 가겠지. Take me back 그 밤을 되돌리고 싶어. 내가 지키려 했던 모든 건 다 부서져 버렸어. 정말 It's alright. 내 숨겨왔던 비밀을 하늘에 고이 담아서. It's alright. I want to go back. I don't feel good. It's gonna be alright. I want to know, what did I do? It's alright.